정말 오늘 너무 좋은 질문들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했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 저희 남은 활동도 새로운 세븐의 활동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이런 여러 가지 외연적인 상황들이 저희가 몇 년 전에 나온 팀이었으면은 이 기자 간담회 자체를 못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정말 저희가 <laughs> 시대를 잘 타고 이렇게 나와서 이런 정말 미디어와 이런 전파의 힘 덕분에 이렇게 기자간담회도 너무 운이 좋게 생중계로나마 진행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고요. 사실 방탄소년단이라는 팀이 많은 분들이 이제 인정해 주시고 얘기해 주시는 저희가 갖게 된 힘도 정말 지금 시청해 주시는 기자님들의 손끝에서 피어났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미디어와 기자님들의 힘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이렇게까지 전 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갈 수 없었을 거고요. 그 점에서 항상 감사드리고 정말 이렇게 저는 파트너로서 이렇게 또 정말 많이 도와주신다고 항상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오늘 너무 좋은 질문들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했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 저희 남은 활동도 새로운 세븐의 활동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